막말로 요즘 말끝마다 틀딱틀딱 하는데, 근데 너네들 한 오 년 안에 너네 틀니 낄 수도 있어. 갑자기 어느 날 지드래곤이 틀니 끼고 나오잖아? 바로 그냥 다 너도 나도 와, 틀니 어디서 사. 내가 오늘 뭘 할 거냐. 솔직히 지금 양심 고백을 하자면 사냥할 때는 너무 즐거웠거든? 그러니까 수다도 잘 나오고 이랬는데, 아, 그러니까 루디파케는 사람이랑 부대 끼면서 하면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아무리 노예민 팟에 들어가도 싸우더라고. 그냥 힐링 사냥이 더 재밌는 것 같긴 해. 근데 결정적으로 내가 루파를 지금 안 하려고 하는 이유가 다른 거보다는 막 얘기하면서 떠들면서 하는 게 재밌는데, 아, 루파는 기본적으로 그게 안 돼. 그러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다들. 아, 루파 안 하면 자투랑 활이고 뭐고 뭐 다 못 산다. 그냥 그지, 상 그지처럼 살아야 된다. 근데 그냥 난 상 그지처럼 살래. 그냥 나 사냥하면서 그냥 천천히 뭐 삼 차 찍고 뭐 칠십 찍고 팔십 찍고 하다 보면 언젠가 뭐 자투 돈 벌지 않겠어? 몰라. 그냥 우리 하고 싶은 거 합시다. 오늘은 그러면 사냥을 어디서 할 거냐? 아까 전에 여기서 사냥을 한 삼십 분 해봤거든요. 생각보다 여기 사람도 별로 없고, 내가 아까 잠깐 사냥했는데 한 삼십 분 했나? 이거 두 개 먹었거든? 뭐 소소하긴 해도 이거 두 개가 지금 이십이만 원이거든? 지자스. 그래가지고 저기 장공이 나오잖아. 플래튼 크로노스한테 장공이 나오거든? 얘는 일단 뭐뭐 나오냐면 요거 에스터실드가 일상이 나오면 얼마랬더니? 거의 그러니까 거진 장공급. 그리고 실제로 장공 나오고 영 점 영영사긴 한데 이건 뭐 사실 영 점 영영사는 그냥 뭐 안 주겠다는 얘기긴 해. 어 근데 뭐 약간 이런 거 소소하게 아까 이런 거 먹었잖아. 이런 것도 상점에 막 십만 원 돈 하고 하는 거 보니까 괜찮던데? 그냥 저냥 오늘 오랜만에 우리 같이 수다 떨면서 사냥이나 합시다. 나는 사실 그게 제일 재밌거든. 내가 하여튼 이틀 정도 열심히 했잖아, 루파를. 요거 근데 진짜 개짭짤하더라. 이게 다 그거예요. 뭐 예를 들어 뭐 이거 팥빙수, 쭈쭈바, 뭐 황혼의 이슬, 뭐 뭐 뭐 머시기, 파워엘릭서 뭐 이런 거 지금 다 판, 다 판 돈이야 이거. 이것 때문에 루파 하고 싶긴 하더라 다시. 하이요. 이 사람 지금 잠깐 쉬는데? 니마? 안 쓰면은 하자. 다들 루파를 안 하면 자투를 사지를 못한다 그래서 사실 그 말에 좀 현혹이 된 것도 맞아. 왜냐면 내가 원래 꿈꿨던 게 자투를 꼭 사고 싶었거든? 뭐 끼기 전까지 뭐 보낼려면 한 삼 차까지도 쓴다는 생각으로 그냥 하려고. 그래도 내가 다른 거는 몰라도 시간 박아서 그건 잘해. 장공캐 같은 거 하나하나 내가 막 다 만들 생각이라 그런 거에서 내가 대신 돈적으로 이득을 많이 보겠지. 자투 직득 길드도 있어요. 직득이 뭐야? 내가 만들기는 들어. 오, nice. Haste 걸렸다.
이분 무, 누구야? 우리 시청자분이지? 네네, 접니다. 오케이. 유튜브 보고 넘어오신 건가? 왜냐면 팔로우가 방송 안 할 때 팔로우를 들어왔더라고. 그치? 거의 처음이야. 유튜브 보고 라이브까지 이렇게 넘어온 사람 난 거의 처음인데? 유튜브를 보고 나한테 게임 내에서 긴말 주신 분은 있거든? 긴말 주면서 훈지 주신 분은 있는데 라이브 자체 내에서 그냥 넘어와가지고 채팅까지 치는 사람 나 처음인데? 감동인데? 기분이다. 그냥 기분이라고요. 뭐 보상은 없습니다. 그냥 내 기분이 기분이다. 아이, 어쨌든 감사합니다. 제가 직득한 거 드릴까요? 에? 그게 뭔 말이야? 님 길드에 내가 들어가가지고 뭐 도계자 같은 거 받으면은 뭐 자투 같은 거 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습니까? <laughs> 혹시 이십? 혹시 이십을 그러니까 직득한 거를 준다고? 근데 지금 내가 폭시 스킬 북 있어봤자 백이십 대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냥 소비창 쓰잘데기 없이 잡아먹고 <laughs> 있는 거 아니야? 아! 아니다! 깨달았다. 그거구나. 나 지금 갑자기 망치로 머리를 한 대 지금 띡 하고 맞은 기분이야. 그 약간 내가 비교하자면 동기부여라고 하면 좀 약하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애니 중에 강철의 연금술사라는 애니가 있거든요. 어떤 형제들이 있어. 다짐을 하기 위해서 걔네가 집을 그냥 불태워버려. 왜냐? 돌아갈 곳을 어, 만들지 않아. 은시계를 맨날 보면서 다짐하거든? 엘릭 형제한테 이제 은시계 같은 느낌인 거지, 그 폭시가. 오케이. 그러다가 돈 부족하면 그냥 팔아. 실제로 한번 가져보고 싶긴 해. 와, 폭풍의 시라니. 그럴 날이 이제 오, 와야지. <laughs> 아, 진짜. 훈지까지 오십만 원 감사합니다. 아, 오십만 매수까지. 아, 진짜. 이렇게 하면은 살짝 폭풍의 시 보여. 이렇게 하면 폭풍의 시 낀 거 같지 나. 잃어버린 시간 솔로 사냥 살짝 빡세 보임. 그런가? 이거 빡센 거야? 재미는 있는데? 시길 일 올 사람 이러는데? 저기 가면 좋은 거 아니야 더? 시길이? 가시면 좋을 듯 해요. 됐어. 오늘은 그냥 오늘 혼자 솔플 하자. 왠지 알아? 여기서 오늘 장공 나오거든. 그래, 약간 메레는 이 맛이라니까? 히페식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떠들면서 사냥하는 맛이거든. 루파 하니까 그냥 바로 씨 꿀 먹은 벙어리 돼갖고. 근데도 뭐 어리바리 타긴 했는데. 어, 왔구나. 좋다. 여기 근데 어떻게 나누는 게 낫지? 우리 어떻게 나눌까요? 내가 오른쪽 할게. 좋아, 좋아. 우리 장공 오늘 하나 먹어보자. 내가 시간 날 때마다 걸러 갈게요. 회의 받으러. 좋아. 아주 훌륭해. 아, 너무 좋은데? 뚜드랑 같이 하니까? 공짜 haste가 있다? 보넬룸 외삼? 거의 박새로이. 장사는 사람이다. 너무 재밌는데 오랜만에 사냥하니까? 뭐야? 매크로 떴어. 리슈슈 자판기. 내가 너무 예리해가지고 에이아이인 줄 알았나? 시스템이? 뭐 그럴만도 해. 뭐 한치의 오차가 없었거든.
장공 먹어보면 좋죠. 메랜 인생 장공 한 번도 못 먹어봤는데 한번 먹어보면 좋지. 근데 사실 얘한테 먹긴 좀 쉽지 않아. 얘는 일비표창보다도 더 안 나오잖아. 확률이. 일비표창이 영 점 영영팔인데 싸가지 없는 영 점 영영사는 안 주겠다는 거 아니야? 어? 말하는 순간 바로 나왔는데? 장공 말하니까 바로 나오잖아. 내가 그냥 운으로 게임 한다니까? 이게 장공의 맛이구나. 아 그래, 오늘 뭔가 사냥을 하고 싶더라니까 이 채널에서요. 그냥 루파 말고 나는 사냥이 맞아. 영 점 영영사 퍼센트 욕하고 있는데 그냥 바로 나오네. 솔직히 이렇게 막 흔하게 나오는 건 아니잖아. 그치? 플래툰 크로노스에서. 매생 처음으로 장공 도전하러 여기 왔는데 진짜 장공 바로 먹었네. 한 시간 만에. 정확하게 한 시간 아까 한 십구 분? 근데 초반에 멘트 치고 이런 거 다 빼면은 거의 한 한 시간? 이거 왠 줄 알아? 아, 표도 포동님이 와서 그래. 헤이스트 줘가지고. 아 진짜 기분 너무 좋고. 이게 메이플랜드가 득템 때문에 사람들이 그냥 미치는 것 같아. 맞지? 이 도파민 때문에. 나 사실 도파민에 절여지기 싫어서 릴스나 쇼츠 같은 것도 잘 안 보거든? 쇼츠를 만들며 유튜브 쇼츠 만들고 있으면서 쇼츠 안 본다 선언. 미친놈이죠. 근데 나는 실제로 조금 거리를 두려고도 하거든? 너무 내가 어느 날 한 일 년 전인가 이 년 전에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 쇼츠를 막 자주 보진 않고 내가 뭐 인스타나 이런 걸 하진 않거든. 내가 워낙에 워낙에 아날로그적인 감성을 좋아하는 사람이야. 뭐 영화를 봐도 풀로 보고 만화를 보고 애니를 봐도 풀로 보고 몇 번씩이나 막 돌려보는 사람이란 말이야 나는. 진짜 이 느림의 미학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야. 뭐든 내가 막 좋아하는 방송을 보면 늘 풀 영상으로 보고 그랬던 사람인데 어느 날 진짜 처음이야. 어떤 애니메이션을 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거를 이렇게 딱 넷플이었나 이렇게 봤는데 너무 차가 많은 거야. 나 그래서 처음으로 유튜브에서 몰아보기를 본 거야 실제로. 그래서 그때 딱 느꼈어. 그러니까 그게 나쁜 건 아닌데 내가 옛날에 고수하던 그 스타일을 좀 잃는 느낌이 딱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살짝 막 많이는 안 보려고 해. 가끔 보는데 근데 재밌긴 해 쇼츠. 한창 볼 때는 진짜 리얼 막 앉은 자리에서 세네 시간씩 보더라고. 똑같은 것만 나와 근데 계속. 근데도 본다? 메렌이 이제 나, 내가 한창 그런 거에 지쳤을 때 딱 그 느림의 미학이잖아 이게. 그게 좋더라고. 충분한 노가다우 도파민이라. 그냥 사실상 이런 느낌이야. 그냥 직장인들이 어쨌든 한 달 내내 고생했다가 월급을 받잖아? 그런 느낌이야. 노력한 만큼 이제 보상을 받는 느낌인 거지. 월급 받으면 도파민 나오잖아. 그거지 뭐. 그 마땅한 대가이지, 마땅한 대가. 우리, 그지? 열심히 하셨잖아. 아, 요즘 사람들 진짜 얼마나 열심히 해, 모든 일에. 가끔은 막 되게 불안했어. 너무 다들 열심히 사는 것 같은 거지. 나만 빼고 다. 뭔 느낌인지 알지? 근데 뭔가 나만 안 치열한 것 같은 막 이런 느낌이 막 되게 초라해질 때가 있잖아. 각자 다른 건데 어쨌든 스타일이.
뭔가 확실히 되뇌이는 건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정답지를 꼭 붙들고 있는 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 정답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뭘 붙들고 있을 수 있냐가 중요한 것 같아. 아까 말하는 그 동기부여라고 말했잖아. 그런 것처럼 나에게 그런 은시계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확실히 사람이 달라지는 것 같긴 해. 왜냐면 너무 무너질 일이 많잖아, 살다 보면. 그게 뭐 친구가 될 수도 있고 혹은 뭐 가족이 될 수도 있고 뭐 진짜 엄청 사소한 게 될 수도 있고. 나는 그게 옛날에 유튜브였고 실제로 유튜브 하시는 분들 거 보면서 너무 힐링받고 막 꿈도 키우고 그냥 막 우울한 시기를 되게 즐겁게 보냈단 말이야. 아마 그런 사람들 되게 많을걸? 그지? 요즘은. 그게 나는 이제 무한도전도 있고 그런 것처럼 그런 사람이 되어주는 게 꿈인데 일단 되겠지 뭐. 듣다 보면 또 맛있어, 내 멘트가. 내 친구들은 아직도 못 벗어났어. 확실히 뭐든지 좀 힘을 빼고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그냥 뭔가 운동 같은 거 배울 때도 마찬가지잖아. 스포츠 같은 거 배울 때도 힘이 들어가면 생각도 많아지고. 꿈은 이뤄진다 별별. 저거 요즘 애들한테 저렇게 하면 저거 뭔지도 모른다, 그지? 일단 벌써 별 같은 거 붙이면 틀딱 소리 한다고. 뭐만 하면 틀딱이래 요즘 애들은. 지네들은 틀딱 안 될 거. 그리고 솔직히 막말로 요즘 말끝마다 틀딱틀딱 하는데 이게 뭐 상당히 어감이 좋지 않단 말이야. 근데 너네들 한 오 년 안에 너네 틀리 낄 수도 있어. 걔네들 젊은 애들 엠지 애들 그냥 유행에 그냥 미친 갑자기 어느 날 지드래곤이 틀리 끼고 나오잖아. 바로 그냥 다 너도 나도 와 틀리 어디서 사셨어요? 다이아 틀리, 루비 틀리, 저 이번에 비브라늄 틀리 맞췄는데 바로 인스타에 막 인증하고 그 틀리에다가 뭐 잼, 잼 뭐지? 막 뭐 그 엠지들이 막 이빨에다가 보석 박는 것도 있더만. 그렇게 무시하던 틀리 너네들 유행 따라서 너네 다 할 수도 있다. 그냥 유행이 그렇게 무서운 거야. 약간 노스페이스 마냥 돌고 돈다니까? 틀리 색깔도 막 퍼스널 컬러로 막 맞추고 잇몸 색깔 퍼스널 컬러로 맞추고. 나 죽기 전에 왜 한 번쯤 진짜 그럴 것 같지? 뭐 워낙 이상한 유행이 많아가지고 난 진짜 뭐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 않을 것 같아 진짜 이젠. 그럼 이제 틀딱이라는 소리 절대 못하지. 비브라늄 틀리 끼고 그냥 바로 호두도 씹어 먹으면서 막 자랑하고 그냥 바로 젓가락 두 동강.